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33장 12절 말씀입니다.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2024년 하나님께서 경찬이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신명기 33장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베냐민 지파에 대한 모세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베냐민은 야곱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막내 아들이어서 그런지 성경에 베냐민에 대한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다른 지파들은 그들의 행적을 통해서 모세가 왜 이러한 축복을 했는지 가늠해 볼 수 있었는데 이 베냐민은 이렇다 할 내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은 죽기 전에 베냐민에 대해서 물어뜯는 이리 이렇게 표현을 하며 축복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어뜯는 이리라는 표현은 좋게 표현하면 용맹하다 그런 의미도 되겠지만 사실 이 표현은요, 난폭하고 거칠고 사나운 모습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단어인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난폭한 베냐민 지파에 관해서 오늘 모세가 어떻게 축복하고 있습니까? 베냐민 지파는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을 입었기에 어떠한 복을 받는다고 또 모세가 말합니까? 안전히 살며 하나님이 보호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종합해서 보면 이 뜻은 어떤 뜻이냐면 난폭하고 거칠다라는 것은 자기 혈기로 살 것 같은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이고 굉장히 부족한 자임을 가리키는 말인 거예요. 그런데 이런 부족한 자에게 어떤 축복이 임한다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혈기를 부리고 그가 난동부리며 정말 부족하며 죄를 지었지만 베냐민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신약 성경을 보면요, 사도 바울이 나오는데 이 사도 바울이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굉장히 난폭한 자였어요. 그는요, 예수님을 핍박했고 예수님을 믿는 자를 죽이려고 했던 그런 난폭한 기질을 가진 자였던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거죠. 그리고 그때부터 그의 삶이 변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어서 복음을 전하러 갈 때 유로굴라라는 광풍이 몰아쳐도 그를 하나님께서 지키신 거예요. 그리고 죽을 위기가 숱하게 있어도 하나님은 그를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는요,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을 받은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사도 바울이 없었다면 복음이요, 전 세계에 확장이 안 되었을 거예요. 그가 있었기에 우리도 복음을 받아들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우리 모든 사람이 이 베냐민과 같은 기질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부족해요. 정말 연약한 존재가 우리입니다. 우리의 약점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임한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입혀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을 입을 때 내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그 사랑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사랑을 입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거죠. 또 우리를 위대하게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받은 경찬이의 삶에도 당연히 우리 경찬이도 연약한 인간이기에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제 심방에서 경찬이가 잠욕심이 자신의 약점이어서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린 부분이 있음을 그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경찬이에게는 연약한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찬이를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부족하지만 사랑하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랑을 입혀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경찬이를 날마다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말씀을 주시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훗날 경찬이의 이러한 약점을 보완시켜 주셔서 사도 바울이 위대하게 쓰임을 받았던 것처럼 경찬이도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사용하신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경찬이가 이 말씀을 받았다면 먼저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또 열심히 공부하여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 받는 삶을 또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올 한 해 경찬이의 삶에 영통, 범통, 육통의 은혜가 넘치게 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지키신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이 지키신다라는 뜻은 영혼이 잘 되는 것이고 또 범사에 잘 되는 것이고 강건해지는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지키심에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에 경찬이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2024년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경찬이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경찬이에게 영통, 범통, 육통의 은혜를 주시는 거죠. 또 그를 위대하게 쓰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경찬이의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경찬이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정말 영통, 범통, 육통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 우리 경찬이에게 지혜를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깨닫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 학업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쓰임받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